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할 영-, 이번에 찍을 영상은요, 지티에이 파이브 부당이득 파트 투 업데이트 차량 업데이트고요. 차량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차량이고요. 프로젠 티 이십이라는 차량이고요. 슈퍼카입니다. 그리고 아직 많은 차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구매, 구매하셔도 되고요. 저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돈이 없는 관계로 아쉽지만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한번 속도 비교를 해보죠. 이게 과연 젠트론을 이길 것인지 아니면 젠트로노가 아직도 역전하고 그대로 이길 것인지. 자, 한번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네, 초대 받으시고요. 네, 자, 갑시다. 갑시다. 네, 이, 이, 역시 어? 젠트로노가 지네요, 이번엔. 어, 이번에 부당이득 파트투에서 업데이트된 이 차량은 젠트론을 이겼네요. 여러분들이 오해, 오해하실까봐 말하는데 이 프로젠 티 이십도 업, 풀 튜닝 된 거고요. 이 젠트론도 풀 튜닝 된 겁니다. 둘 다 풀 튜닝 된 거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이번에 새로 나온 이 이백이십만 원짜리 차량은 쓸모없는 차가 아닙니다. 이백이십만 원인 만큼 가격값은 합니다. 쓸만해요. 다들 한, 한 대씩은 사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루안이었고요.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